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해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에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해라. 구름에 물이 가득 차면 비가 되어서 땅 위로 쏟아지는 법. 나무가 남쪽으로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어느 쪽으로 쓰러지든지 쓰러진 그곳에 그대로 있는 법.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바람이 다니는 길을 네가 모르듯이 임신한 여인의 태에서 아이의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네가 알 수 없듯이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너는 알지 못한다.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부지런히 일하여라. 어떤 것이 잘 될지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아니면 둘 다 잘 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빛을 보고 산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해를 보고 산다는 것은 기쁜 일이다. 오래 사는 사람은 그 모든 날을 즐겁게 살 수 있어야 한다. 그러나 어두운 날들이 많을 것이라는 것도 기억해야 한다. 다가올 모든 것은 다 헛되다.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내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아라. 네 마음의 걱정과 육체의 고통을 없애라. 혈기왕성한 청춘은 덧없이 지나가기 때문이다. 아멘. 전도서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전도서를 쓴 전도자, 어떤 사람들에게 결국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고자 하는 이 전도자의 전도서를 쓴 목적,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이야기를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지는 부분, 변화되어지는 부분, 이것이 우리 안에 되어지기를 위해서 지금 권면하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다라는 것 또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계속해서 성장, 성숙, 변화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결국 우리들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또한 나에게 살, 살아, 나에게 주신 이 시간의 의미와 목적을 알고 그 지혜로운 방법을 발견하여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다라는 거죠.
여러분, 전도서를 묵상하시면서 그 지혜를 발견하셨습니까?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의 삶의 모습에서 변화되어야 될 부분들 발견하시고 조금씩 성숙, 성장의 과정 가운데로 가고 계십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날마다 있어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좋은 일입니까? 나에게 좋은 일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아니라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일, 우리가 좋아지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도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조금 난해합니다. 뭐가 난해하냐? 갑자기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해라. 그리고 그렇게 되면 돈을 벌 것이다. 또 뜬금없이 그냥 자연의 현상에 대해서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나열하고 있는 것. 그런데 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지금 이 상황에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지금 이러한 권면을 전도자는 하고 있을까? 생각해 보면 조금 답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지금 자신 안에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으로 또는 소극적인 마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삶을 즐겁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이 지금 허락하신 그 자원을 가지고 그 건강과 그 시간과 이 물질들을 가지고 충분히 하나님이 누리게 하고자 하는 그 삶의 기쁨을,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충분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기준이 다릅니다. 나는 지금 이만큼이 충만한데, 충분한데, 이만큼이 있어야 하는데 나는 지금 여기밖에 없으니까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만큼으로 우리가 행복하고 기쁠 수 있는 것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이만큼을 공급하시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의 상황에서는 못 보죠. 그래서 돈이 있어도 지금 내게 있는 것으로도 아, 나는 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한탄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옳을지 저것이 옳을지 고민하며 그저 주저주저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 앞길이 막막하고 깜깜하다라고 생각하며 그냥 투덜투덜 불평하면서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지금 어떠한 사람들이 그러겠습니까? 아직 삶의 자리를 온전히 잡지 못한 사람. 여기에서 본문의 표현대로 치자면 젊은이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시기가 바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부딪히면서 도전하고 또 얻고 실패하고 다시 배우고 이렇게 하는 시기이죠. 그런 시기의 사람들에게 지금 전도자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기에 전도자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세상은 다 이치에 따라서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구름에 물이 가득 차면 비가 되어서 땅 위로 쏟아진다. 나무가 남쪽으로 북쪽으로 쓰러지면 어느 쪽으로 쓰든지 그냥 그것은 그대로 있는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결국 우리가 무엇을 지금 걱정하고 있든 사실 내가 걱정하고 있는 것보다 실제 일어날 상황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도 또 그 나름대로 살아갈 방법과 이 기쁨이 있고, 저렇게 되어도 또 그 나름대로의 삶의 모습이 있고, 그러니 너무 많은 것을 욕심내어 주저하지도 말고 너무 두려워하여서 아무것도 하지 말, 못하게 되지 말고 지금 애써서 일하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빛을 보고 있으면서도 즐거워하지 못하는 것, 분명히 내게 주어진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것, 우리 안에 어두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로 하여금 내가 충분히 살고 누릴 수 있는 것보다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 힘들어하게 하는 것, 바로 우리 안에 어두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패의 경험으로 인한 어두움, 또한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에 대한 어두움, 염려에 대한 근심에 대한 어두움들이 우리 안에 가득해서 손발 까딱할 수 없을 만큼 매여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어떤 일이든 되어진다. 그러니 너무 매여 있지 말아라. 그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의 말씀에서도 이제 우리가 너무 또 즐기고 내게 주어진 것으로 아, 좋다 좋다 즐겁다 즐겁다 행복하다 이것이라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지 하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너무 과용하거나 남용하거나 잘못되어, 잘못되게 쾌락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것. 우리들이 즐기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또한 잊지 말라. 이 두 가지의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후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그 후자의 상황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 지금 내가 내 안에 불편한 감정과 어두움과 두려움 여러 가지들이 나를 옥죄어서 꽉 매어 있어서 내가 너무 머리도 아프고 답답하고 힘들다 생각이 들어진다면 하나님이 지금 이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지금 내 안에 두려움, 근심, 염려, 걱정, 불평, 불만, 또한 억울함, 분냄, 화냄, 이 모든 어두운 것들이 물러갈 수 있도록, 떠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정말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하루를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시간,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어둠을 밝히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삶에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행복한 교회와 선한 목자 교회가 하나 되어 함께 행복한 선한 목자 교회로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 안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계속해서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주님을 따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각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이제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먼저 주신 말씀을 놓고 침묵으로 기도하고 이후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